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특별히 12절에서 17절까지 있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새벽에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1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오늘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 그리고 하나님이 택하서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행하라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택한 자답게, 거룩한 자답게, 그리고 사랑받는 자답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집니다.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의 삶의 모습이 바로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어라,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과 대비가 되는 말씀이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부정적인 것, 벗어버릴 것 5가지를 말씀하셨죠. 그런데 오늘 옷 입을 것 5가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앞에 나오는 벗어버릴 것 5가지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이고, 그리고 뒤에 나오는 옷 입을 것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인 것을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벗어버리고 입고 라는 표현이 오늘 우리가 읽은 골로새서에 있는 말씀에 나옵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8절에 이러한 5가지를 벗어버려라. 그 다음에 나오는 9절 말씀이 뭐예요? 옛사람의 행위를 벗어버려라. 그 다음에 10절이 뭐예요? 새 사람을 입었나니. 그러니까 벗는 것과 입는 것을 대비하여 계속 말씀하여 주고 계시죠. 이 모습은 어디에서 나오죠?
창세기부터 나와요. 무화과 나무 옷을 해입는 인간 하와와 아담의 모습이 나와요. 그것을 벗어버리게 하고 예수님께서 가죽옷을 입히시는 것을 우리들이 창세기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로마서 13장 12절과 14절에 보게 되면 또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어둠의 일을 벗고 그 다음에 뭐예요? 빛의 갑옷을 입자라는 말씀이 나와요. 벗어야 입을 수 있는 거죠. 벗어야 될 것을 벗지 않고 그대로 입으면은 안 입은 것보다 더 못한 모습들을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를 들면 누가복음의 탕자가 돼지 우리에서 입었던 옷, 그것을 벗어버리고 아버지가 입혀주시는 옷을 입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우리 성도님들 이 새벽에 나올 때 옷 바꾸어 입으시잖아요. 잠옷을 벗어버리고 새벽 기도 나오기에 합당한 옷을 입고 우리가 지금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오셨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었고 라는 이 말씀을 우리가 되새김질하면서 또 하나 생각할 것, 내가 이러한 것을 입기 전에 벗어버려야 될 것을 벗어버리고 입으려고 하는가, 입었는가 라는 것을 우리들이 생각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입혀주시는 이 신령한 옷, 세마포 옷을 입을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13절 말씀에 보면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그리하여라. 오늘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예요? 서로 용서하고 용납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의 삶의 모습이다. 이 용서의 기준이 뭐예요?
예수님에게 내가 용서받은 그것이 용서하는 기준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용서라는 그러한 삶의 기준이 예수님인 것처럼 우리의 모든 삶의 기준이 예수님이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고백하게 되고 느끼게 되고 남들이 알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에게, 예수님에게 용서받은 것처럼 용서하는 이러한 믿음의 삶을 우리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14절 말씀에 이 모든 것 위에, 이 모든 것은 모든 것을 얘기하는 거지만 오늘 말씀으로 표현하면 13절에 12절에 나오는 5가지, 그리고 13절에 나오는 용서라는 이 6가지의 더하기를 하는 거죠. 그 더하기 하는 게 뭐냐면 사랑을 더하라. 그리고 이 사랑이라는 것은 너희들을 온전하게 매는 띠가 된다. 옷을 입으면 뭐예요? 허리띠가 있어야 바지가 내려가지 않잖아요. 이 띠가 있어야 옷을 입어도 뭐예요? 입은 자의 모습을 좋게 만들잖아요. 그런데 이 입는 것에 대하여 또 하나 설명하는 말씀이 어디에 나오냐면 에베소 6장 11절에 있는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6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첫 번째 나오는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뭐예요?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리고 구원의 투구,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 의의 흉배, 평안의 복음의 신발을 신고, 그리고 진리의 허리띠를 말씀하고 계셔요. 이 허리띠 있으면 이 설교를 준비하다가 올림픽 때만 가끔 볼 수 있는 스포츠가 하나 있죠. 그게 뭐냐면 역도라는 거예요. 역도 선수들 이렇게 나와서 이 자기의 그거를 들기 전에 하는 모습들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손이 미끄럽지 않게 하얀 가루를 발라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허리띠. 그 배각이나 이만큼 나오는데도 다 허리띠 매습띠다. 그 허리띠를 한 번 더 잡아매는 거예요. 거기에 힘이 생긴다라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의 여정에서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왜냐하면 이 사랑이 온전하게 매는 띠가 되어서 우리로 하여금 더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고 살아가게 하는 요소가 됩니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오늘 15절 말씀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가 평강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 평강이라는 단어를 이렇게 묵상하게 되면 떠오르는 성경 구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6절 말씀에 보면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라는 이 말씀, 이 평강을 제가 읽어드린 두 성경 구절과 오늘 골로새서 3장 15절에서 평강을 뭐라 그러냐면 그리스도의 평강, 나의 평안을 주노라. 평강의 주께서. 이 평안이 어디에서 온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로서부터 온다라는 거죠. 평화, 평화로다. 그 다음에 가사가 뭐예요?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라는 이 가사에 하늘은 뭘 말씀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죠. 진정한 평안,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른 평안, 그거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친히 때마다 일마다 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평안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이 말씀, 이 평안의 축복이 저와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15절과 16절과 17절에 세 번 반복되어지는 말씀이 뭐예요? 15절 끝부분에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16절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또 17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감사하라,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하라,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하는 이 말씀이 우리 2021년 끝자락을 보내는 우리들에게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억하고, 감사가 우리의 영과 입에서 이렇게 터져나오는 오늘 하루, 그리고 2021년의 끝자락이 될 뿐만 아니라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2021년의 마지막 목요일 새벽기도 용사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모으고 두 손을 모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골로새 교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답게 살아가는 길이 어떠한 모습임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평강 안에 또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찬양으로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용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말씀이 살아 운동하는 그러한 하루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영과 믿음과 입을 열어 기도하는 중보의 기도, 개인 기도, 가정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민족과 열방과 선교사님을 위한 우리의 기도가 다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